오늘도 요 칼도병, 요걸 부수라는 거, 이제 요걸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칼도병이 들어가면 앞전이라는 문자가 있어요. 이게. 이런 걸 이제 많이 쓰잖아요. 전후, 좌우 할 적에 앞전자 상당히 많이 쓰잖아요. 근데 앞을 왜 이렇게 쓰느냐? 이제 그 위치를 또 알아보는 게 좋죠. 앞자를 보니까 위에 이제 풀초자, 이게 풀초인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여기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똑같아 이게. 근데 아무튼 뭔가 솟아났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땅에서 좌우로 뭔가 솟아났다. 그래서 솟을초, 풀초 이렇게 하는데, 그 다음에 그 밑에 요게 뭐냐, 요거예요. 요거. 별월자라고요. 옛날에 형벌 중에 하나가 월형이라는 게 있어요. 요 달월자에다 칼도자를 써가지고 월형이라고 이제 그런 형벌이 있었는데, 그거 뭐냐면 발꿈치를 베는 거예요. 발꿈치를 베서 그 도망가지 못하게 이제, 그러니까 노예나 그 다음에 이제 적군의 포로 그 잡아놓고서 도망갈까봐 발꿈치를 베어버렸어요. 아무튼 잔인했지. 그런 형을 갖다 월형이라 해요. 이제. 그때 여기 달월자에다가 칼도자를 붙여서 이제 베어낸다. 벨월자를 써요. 그거하고 요 소산의 초자하고 두 개를 합한 게 이제 앞전자 이렇게 된 거죠. 근데 본래는 이렇게 안 썼어요. 이게. 요 앞전자를 맨 처음에 쓴 문체가 뭐냐면 금문이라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달월자가 아니라 배주자를 써놨어요. 이렇게 배주자하고 여기 멈출지라고 하는데, 요 자가 들어가면 발을 가르쳐 원래 발 이렇게. 그래서 요게 두 개가 합한 거. 그러니까 위에는 발지자가 있고 밑에는 배주자가 있는 요 모습이고. 원래는 이렇게 썼어요. 요게. 이게 근데 왜 앞이란 앞전, 왜 앞이란 의미가 되었느냐면은 배가 발이니까 발이 달려갖고 앞으로 나간다고 얘기해요, 지금. 그래서 그때부터 앞전이라는 그런 의미가 이제 붙었는데, 금문이 지나고 이제 자꾸 글자가 새로운 게 생기다 보니까 해서체가 나오죠. 그 해서체에서 이제 배주자가 달월자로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발지자는 초두머리초, 소설초자로 이렇게 바뀐 거죠, 이게.
거기다 이제 칼도자를 더해서 이제 지금 같은 앞전자가 이제 만들어졌다. 그래서 사전에는 그렇게 설명이 나왔어요, 이게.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게 칼도자는 여기에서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요 배가, 여기 원래 배주자였잖아요. 배가 앞으로 나아가려면은 묶여있는 끈을 갖다가 풀어주든지 잘라버리든지 해야죠. 이제. 그래서 여기 달월자가 배라고 아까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 갖다 잘라냈다, 이제 그 얘기죠. 이제 배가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묶어놓은 그 줄을 갖다 베어낸다 해서 칼도자가 들어간 거죠, 이게. 아무튼 배를 묶은 끈을 베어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의미는 알 수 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같이 써보면 이게 본래 발기자인데 발이 앞으로 나가는 거를 땅속에서 싹이 이렇게 솟아나는 거하고 같게 이제 본 거죠. 그러니까 아무튼 묶여 있다가 뭔가 풀어지는 거, 그걸 발기자나 요 솟아날 초자를 이제 그렇게 의미가 같으니까. 그 다음에 배주자를 갖다가 달월자, 이렇게. 그 다음에 묶인 끈을 갖다가 칼로다가 잘라낸다. 이렇게 하면은 배가 앞으로 나아가게끔 이제 만들었다. 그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전자가 들어가는 것으로는 전후, 뭐 전대, 뭐 전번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다른 글자도 한번 알아보죠. 또 전후는 서로 반대가 되죠. 앞하고 뒤란 말인데, 뒤후자죠, 이게. 이건 앞, 그러니까 이건 뒤가 되겠죠. 뒤후자는 요게 왼편에 있는 거, 요거, 여기 조금 거를 척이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거, 요거, 요게 작을 요라 그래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실사 또는 가는 실사 멱. 원래 이게 멱자라 했죠. 두 개가 있을 적에 실사라고 하는 건데, 하나만 있으면 본래 멱이라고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입버릇처럼 하나만 있어도 실사다. 그래서 실사라고 이제 부르는데, 원래는 가는 실 멱이라고 불러야죠, 이게. 아무튼 얇은 실을 가리키는 건데, 가는 실을 이렇게 밑에 여기 없어지면은 작은 거예요.
그래서 작을 요다. 그래서 이렇게 작을 요에다가 힘력자를 붙이면 작은 힘을 말하는 거죠. 이게 유년시대 적에 어린애를 갖다 유년이라 하잖아요. 그때 요 유자예요. 어린 유자. 이렇게. 그래서 요런 글자가 들어가면은 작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거기다가 작을 유자에다가 그 다음에 뒤져서 올 지자, 뒤에 떨어져서 작은 애가 뒤에 떨어져서 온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이거는 조금 걸을 척이라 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뒤에 쳐져서 오는 거. 그래서 뒤에 쳐졌다고 해서 뒤후라는 이제 말이 생긴 거죠. 근데 요거는 본래는 이렇게 작을 요하고 뒤져서 올지 요거는 뭐냐면은 노예나 포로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그 월형 발꿈치를 베어내든지 뭐 도망가지 못하게 아무튼 그렇게 옛날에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대열에 자꾸 떨어져 뒤쳐져 오는 거라 이제. 그래서 뒤후라는 의미가 그래서 생겼더라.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대, 요 대자는 이을 때라죠. 또는 대신할 때. 내가 뭔가 대신한다 할 때 요 대자로 써요. 그러니까 전대는 앞에 대를 말한 거죠. 그러니까 지나간 세대죠. 지나간 세대. 요거 반대는 후대라고 했지, 이제. 이렇게. 근데 대자는 이게 사람 인변하고, 그 다음에 주살익이라 하려고. 주살. 주살은 화살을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주살, 화살은 화살인데, 화살, 끝에다가 줄을 매달았다 그랬잖아요. 줄을 매달지 않으면은 그 새를 쏘았다고 해도, 새가 화살에 맞았다고 해도 어디 떨어진지 몰라요. 근데 줄을 매달아 놓으면 그 줄만 쫓아오면 쉽게 찾잖아. 그래서 이걸 주살익이라 그러죠. 주살익하고 사람 인자고 합한 게 대신할 때, 이을 때, 그런 의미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뭐냐면은 왜 대신하고 이을 때 잇는다는 그런 말이 생겼느냐면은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새나 짐승을 잡을 적에 줄을 갖다 이어놨잖아요. 줄을 달아놓으니까 그걸 줄을 이었다 그렇게 본 거예요. 그 줄을 이어진 줄을 쭉 따라가면은 쉽게 찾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주살 이걸 이렇게 일부러 쓴 그 이유는 뭐냐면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간다. 그러니까 대신하고 대신할 때 이을 때 이제 그런 의미가 붙은 거죠. 네.
그래서 전대는 지나간 세대다. 그 다음에 전번이란 게 있죠. 이게 요것도 이제 전번에 내가 뭐라고 했잖아. 이제 그런 표현을 많이 해요. 근데 그때 번자를 쓰죠, 이게. 이때는 차례를 가리키는 거죠. 이게. 차례번. 차례는 이렇게 갈마든다고 해서 갈마들 번 또는 차례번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요것도 두 개가 합친 글자죠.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요거, 이게 변자인데 <clears throat> 변별한다. 즉 분별한다. 갈라낸다 그런 얘기죠. 그 분별할 변하고 밑에 이제 밭전자가 있죠. 그러니까 밭을 갖다가 분별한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네요. 밭을 분별한다. 근데 변자를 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열십자가 있고 이렇게 열십자가 있고 거기에 그 갑골문은 이렇게 됐어요. 열십자가 이렇게 돼 있고 점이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찍혀 있었어요. 이렇게. 요걸 갖다가 나중에 이렇게 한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그럼 이게 뭐냐면은 원래는 사과를 세 번 가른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가르면은 그 여덟 조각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 평면적인 그림으로 그리면은 한 번, 두 번 하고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이게 쌀미자인데, 예. 그래서 원래는 세 번 갈라가지고 네 개로 벌어지는 거. 이제 그래서 이게 짐승의 발자국을 가리킨다. 이제 그렇게 사전에 설명해서 이렇게 열십자는 도랑이고 밭도랑이고, 요거는 뭐냐면은 짐승들이 밭도랑을 따라서 이리저리 발자국을 남기면서 돌아다니는 흔적이다. 그래서 이 발자국이 사슴의 발자국이냐 또 개발자국이냐, 그죠? 그런 걸 갖다가 분변한다는 얘기예요. 제대로 분변한다. 그래서 분변할 변이란 말이 이제 거기서 나온 거죠. 그래서 요 밑에다가 이제 밭전자 이렇게 딱 그린 거죠. 이제 붙인 거죠, 이제. 그럼 이게 밭고랑 사이로 짐승들이 다니는 발자국에다 밭을 밭전자까지 해놓으면 더 그 의미가 더 확실해지잖아요. 밭고랑 사이로 짐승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발자국을 분별한다. 사냥꾼이 그 발자국을 보고 사냥물을 분간한다고 해서 분변을 변이라고 했다. 이제 사전은 이렇게 설명이 나왔죠. 근데 수리로 본다면은 열십자, 요거는 온전함을 상징하는 건데, 온전해지기 위해서 그 돌아다니는 발자국을 가리키는 거죠, 이게 지금. 그래서 발전자는 더 확실하게 열심을 갖다가 포함한 거잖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그 의미는 온전해지기 위해서, 즉 10의 1이기 위해서 사람이라는 짐승이 돌아다니는데 누가 얼마만큼 열심히 10의 이치를 갖다 깨닫기 위해서 돌아다녔느냐, 이제 그런 걸 분별하기 위해서 분별할 변이라고 했다. 또 그렇게 봐도 괜찮지 않느냐, 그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년, 이렇게 전년, 그 앞에 앞년이죠. 이제 지난해, 이제 아직 오지 않은 내년, 이제 내년, 아직 오지 않은 건 원래자 내년이고 또 뒤후자 후년, 그 반대가 되죠, 이게. 그때 이 연자, 요거는 올해 또 전해, 뭐 그 해년이라 하죠. 해를 가리키는 건데, 이게. 지금은 이렇게 쓰지만은 원래 그 갑골문에 보면은 이게 사람 인자잖아요. 이게 좀 위에 있는 게 이게 사람 인자잖아요. 이게. 그 사람 인 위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그려놓고 그 위에다가 벼화자를 이렇게 했던 거예요, 원래는. 이건 뭐냐면은 사람이 이 머리 또는 이렇게 여기다가 등을 가리키는 게 뒤. 정확히는 머리 위, 저 뭐야, 그 사람 위에다가 별을 그렸다 이렇게 되는데, 정확히 그 그린 걸 보면은 사람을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다가 이제 별자를 써놨어요. 이렇게. 그 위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등짝에 가까운 거죠. 그 뭐냐면 사람이 등에다가 볏단을 업고서 걸어가는 거. 그 모습을 그린 겁니다. 벼화자, 이렇게. 그 다음에 사람 인자, 이렇게. 사람이 등에다가 볏단을 이고서 걸어간다. 그러면 등에다가 볏단을 이었다는 그 얘기 뭐냐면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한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한다. 그러니까 한 해가 지나갔다. 그러니까 한 해, 즉 해, 년이라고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은 사람인에다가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년인데, 이것도 잘 보면 이렇게 됐어요. 열십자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요거는 뭐냐면 이거하고 반대가 되는 거예요. 요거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인 거고, 요거는 왼쪽으로 이렇게 움직인 거고, 똑같이 움직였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사람이 10에 이른 거예요. 이렇게. 근데 오른편이 아니라 왜 왼편이라고 했느냐면은 오른편은 음을 가리키는 거고 왼편은 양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왼편에다 이렇게 한 거면 왼편이 다 그 양이 다 기울었다. 그 양은 뭐냐면 해를 말하는 거거든요. 음은 달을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사람이 누워 있는 거라 이게 10 위에 이렇게 누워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다 왼편에다 이렇게 한 거는 태양이 다 했다는 얘기인데 양이 다 했다. 양이 다 해서 이제 해가 다 해가지고 10 위에 누워 있다는 그 자체도 이제는 다 끝나서 편하게 누워 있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러니까 해가 다 해서 열심히니까 해가 다 해서 사람이 편하게 누워 있다. 그러니까 한 해가 다 지났다. 그렇게 보는 게 더 기억하는 데 좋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이제. 물론 벼화자가 변형된 것으로 봐도 좋겠지만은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0, 온전함을 상징하는 10을 태양이 닫힌 상태에서 누워있다. 그러니까 해가 닫힌 상태에서 무언가 다 이뤘기 때문에 그래서 한 해가 다 저문 모습을 그렸다. 그렇게 본 거죠. 그 다음에 앞전자가 들어간 것은 전도라는 것은 이제 저 사람은 전도가 양양해. 그러니까 저 젊은이는 전도가 양양해. 그럼 앞길이 탄탄하다. 이제 그런 얘기해야 되겠죠. 이 도자는 길도자 이게. 길도자는 그 머리 숫자하고 갈척자하고 요게 이제 길도자를 제일 많이 쓰죠. 근데 요것도 많이 써요. 이런 길도자. 요거는 주로 어디에다 쓰느냐면 용도라고 할 때 써요. 용도. 이게 어디에 쓰는 용도지? 어떤 용도를 쓰지 할 때, 그때는 요 도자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때는 요 도자를 써요. 같은 길이지만은 요거는 뭐냐, 머리로 가는 거죠. 이게. 머리로 쉬엄쉬엄 갈 착자. 머리로 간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이치를 가리킨 거예요. 깨달음 같은 거. 그걸 통해서 가는 거고, 요거는 깨달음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요 문자를 보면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게 여자입니다. 여자. 요 자체, 요게 여자예요.
이게 사람인하고 이렇게 이게 뭐냐면은 원래는 이렇게 사람인하고 안일자로 이렇게 삼합집이에요. 삼합. 그 밑에다가 나무목이 들어간 거라 이제. 삼합은 천지인이 다 합한 상태로 말하잖아요. 천지인이 다 합해가지고 10과 8로 벌어진 거예요. 이게 요게 나다. 나를 가리키는 그 한자에는 나 아자도 있고 또 나 여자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 나 여자를 쓸 때는 뜻이 깊어요. 나 아자보다도. 그래서 요 나 아자에다가 그 다음에 쉬엄쉬엄 갈 착을 붙이면 길도자가 돼요. 그러니까 길은 길인데 뭐냐면은 내가 간다. 내가 간다. 그러니까 요 기자는 전부 다 누구든지 다 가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이건 짐승이건 무엇이건 다 다니는 길을 갖다가 요 길도라고 그래요. 근데 요거는 나만이 가는 길이에요. 그게 달라요. 그래서 용도가 뭐냐 할 때 이 길도자를 쓰는 게 아니라 요 도자를 쓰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용도, 네가 어디에 쓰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내가 쓰는 그 용도를 말하기 때문에 누구든지 쓰는 게 아니잖아요. 나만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이 도자를 쓰면은 안 된다는 거죠. 아무튼 요 나 아자, 아, 나 여자 진짜, 나 여하고 쉬엄쉬엄 갈 착이 합하면은 그 길도다. 내가 가는 길이다. 예. 그렇게 좀 특별한 의미가 분명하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도 양양하다 할 때는 이 길도자를 쓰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그 사람만이 나아가는 그 사람만의 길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양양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는 길을 보니까 앞으로 탄탄하게 보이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도자를 쓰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앞전자하고 이 길도자를 써야죠. 그 다음에 전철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우리가 지금 타고 다니는 그런 전철은 전기전자를 써야죠. 요거는 앞전자예요. 그러니까 철도 그걸 말한 게 아니죠. 이거는. 요거는 발자국을 가리키는 거죠. 이게. 발자국이나 무슨 바퀴 같은 거. 그래서 바퀴 자국 철이라 해요. 바퀴 자국 철 이렇게 나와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수레바퀴라 그랬으니까 수레 거자가 들어가잖아요. 수레. 그 다음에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맨 끝에는 칠복이 있고, 근데 이제 칠복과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와요. 수레 하고 요거가 한 거 요거야, 요거. 여기 욕이라 그래, 이제. 괴일 욕이라 해요. 수레 거에다가 요거는 기를 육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육성하다, 애들을 키우는 걸 양육하다 할 때 이 키울 역자를 쓰는, 키울 육이라 하죠, 그때는. 근데 여기서는 욕이라 해요. 발음. 요거 채자가 붙으면은. 근데 무슨 욕이냐면은 뭔가 이렇게 괴었다는 얘기예요. 밑에다가 뭘 돌매를 괴인다, 뭘 괴인다 할 때 그 괴일 욕이라 해요. 이제. 괴일 욕에다가 두드릴 복자 또는 칠복자 이제 합한 거죠, 이게. 그래서 이 괴일 욕자를 보면은 수레거하고 수레거, 수레차, 그 다음에 길육이 합친 거죠, 이제. 그럼 이게 뭐냐면 수레를 키운다 그런 얘기잖아요. 수레를 기른다. 그럼 수레를 키운다는 게 뭐예요? 수레의 힘을 갖다가 한 곳으로 이렇게 모였다, 고이게 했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래서 수레 차에다가 그 키운다, 힘을 키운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수레의 힘은 뭘 가리키냐면 바퀴 자국이 지나간 땅을 보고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수레의 힘이 얼마나 들어간다는 거는 바퀴가 지나간 자국을 보면 알잖아요. 힘이 많이 들어갔을 때는 땅이 푹 꺼지잖아요. 그래서 그 바퀴가 두드린 자국, 그 두드릴 복자를 이제 여기다 쓴 거죠. 바퀴가 지나가면서 힘을 쓴, 힘으로 두드린 자국. 그걸 갖다 바퀴 자국이다 해서 바퀴 자국 철이라는 그 의미가 붙은 거죠. 그러니까 전철, 지나간 발자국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철은 수레바퀴가 이렇게 수레바퀴를 키운다, 힘을 키운다. 그리고 그 수레바퀴가 지나간 자리, 즉 움푹 파진 자리, 수레의 힘을 키우면은 그 지나간 자리가 보인다. 그 자리를 바퀴 자국이라고 했다. 그래서 바퀴 자국 털이라고 하게 됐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써봐야 돼요. 자꾸 그래서 이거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전제 조건, 어떤 일을 할 적에 전제 조건이 뭐냐 이제 그러잖아요. 그때 이 전제란 말을 이렇게 써요. 이제 제자.